자, 아, 이제 우리 위너 여러분들, 아, 앞으로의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 뭐요?
어디 갔어?
네, 두 개.
저 이거 드릴까요? 네. 두 개. 두 개예요.
두 개. 네, 아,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우리 위너, 우리 팬 여러분들이 준비한 깜짝 선물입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뭐라고요?
위너라서 고마워.
위너라서 고마워. 네.
저희가 위너라서 고맙습니다.
네, 안
네.
그때 미처 알지 못했네. 추억이 된 내게 말해. Oh, I, I'm officially missing you.
네.
일단
네, 다 준비한 멘트가 있죠?
네, 배틀에서 처음 이겼던 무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위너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된 지 벌써 일 년이 됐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작게나마 축하해주기 위해서 저희 이너서클이 이런 이벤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위너가 되고부터 지금까지 데뷔도 하고 일 위도 하고 한국에서 단콘까지 많은 일이 있었네요. 비록 일본에서 먼저 콘서트도 하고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기에 오늘 이런 자리가 더욱 뜻깊고 의미 있는 자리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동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다섯 멤버가 위너라서 고맙습니다. 다음 앨범 때까지 위너 위너한 하루 보내면서 기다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다른 팬, 다른 가수분들 팬미팅 할 때 팬분들을 배경으로 하고 셀카를 많이 찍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 한번 찍을 수 있는지 부탁 좀 드릴게요.
저희 부탁하려고 해요. 당연한 거죠.
어제 얘기하려고 했어요, 사실.
어, 그래요.
같이 찍고 싶네요.
어, 그럼 지금 이 모습을 배경으로 해서 찍으실 겁니까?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조명을 조금, 네. 우리 팬분들도 보일 수 있게 조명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어, 셀카를 찍은, 찍는 거죠. 네. 네.
한국에서 콘서트 해줘!